반갑습니다. 스카니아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보관소에 왔습니다. 신부영 보관소에 왔습니다. 이 보관소는 신항 초입부에, 부산신항 초입부에 위치하고 있고, 보관소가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사장님을 찾아뵙고 자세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아, 사장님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시청자분 인사 먼저 한번 해주시죠.
뭐, 인사를 하시죠. 네, 시부에 보관소 직원입니다.
아, 사장님이신데 왜 또 직원이라고 그러십니까?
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보관소는 어떤 일을 정확하게 하는 데입니까?
지금 이렇게 오는 빈칸들 저희가 뭐 픽업, 뭐 일반 차주분들 보관, 뭐 대납 이렇게 해주는 대신
예. 아, 그러면 큰 업체들 보면 cy, 그 컨테이너 야적장이 있던데 그런 걸 대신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면 여기 뭐 주로 이십 피트, 사십 피트 다 하시죠?
네, 이십 피트, 사십 피트 공컨만 합니다.
아, 공 컨테이너만, 빈 거만, 예, 짐 실는 거는 작업이 안 되고, 어, 그럼 냉동도 같이 하시고,
예, 예, 예. 네. 예, 냉동 엠프티, 뭐, 예, 드라이 엠프티.
엠프티 같이 다 하시고, 예. 그럼 지금 이십 피트 기준으로 보관료는 얼마 정도 나오죠?
이박 삼 일 기준에 만 오천 원입니다.
아, 그럼 사십 피트는?
사십 피트 이박 삼 일에 삼만 원.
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즘 경기 생각하면은 뭐 많이 비싸죠.
그렇죠.
예,
요즘 차주분들이 지금 운송료가 얼마 안 남는데 또 뭐 급한 상황에 보관을 맡기시고 하시는데 이것도 조금 부담이 되긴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래도 이제 보관소가 있어서 차주분들이 또 안 쉬시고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뭐, 예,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랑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이름이 신부영 보관소죠?
네.
예, 위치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이 보관소를 뭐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지금 한 만 이 년 지났습니다.
아, 이 년 정도 지나시고.
예, 예, 신항에서.
어, 지금 보니까 차가 상당히 많이 다니던데, 여기 뭐 하루에 어느 정도 처리하시죠?
하루에 바쁠 때는 한 백오십 개 정도.
아, 백오십 개 정도.
예, 상차, 아, 하차만.
하차만.
상차는 따로, 뭐, 그러면 한 이백 개 이상은 하는데, 요즘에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한 절반 정도, 뭐 절반 조금 위에 절반 정도, 지금 한 반 정도 일이 줄은 것 같아요.
예. 예. 음. 아, 그리고 우리 전 사장님은 제가 알기로 차도 따로 운영하시고 계시는 줄 아는데, 지금 가지고 계신 차가 몇 대죠?
네. 지금 세 대에서 한 대 정리하고 두 대 있습니다.
아, 두 대 가지고 계시고, 어, 두 대 가지고, 지금 뭐 이게 보관소는 장비가 어떤 장비가 있습니까?
네. 지금 칠 톤 마스터 작업된 거, 팔 톤 마스터 돼 있는 칠 톤 지게차 두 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지게차 디대.
예.
아, 지게차. 어제 저희가 예고편을 올리니까 이 작은 지게차로 큰 컨테이너를 드는 거를 보시고 참 지게차 운전기사분이 대단하다고 하던데, 보통 컨테이너가 이십 피트 기준으로 공컨테이너가 몇 톤 정도 되죠?
네. 네. 드라이 기준은 한 이 점 몇 톤 되고요.
아, 이, 아, 그럼 사십 피트는 어떠십니까?
냉동은 한 삼 점 몇 톤. 예, 사십 피트도 한 사 점 몇 톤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한 사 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시면 뭐 칠 톤 지게차면 충분히 작업이 가능한 부분이다, 그렇죠?
네, 충분히 작업. 예.
음, 그래 조금 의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 질문을 제가 오늘 드립니다. 그러면 이게 보관만 하시는 게 아니고 뭐 운송도 하시죠?
네. 예, 운송도 하고 있고, 장거리 차, 뭐, 운송도 하고 있고,
하고 있고. 그러시면 이게 반납이라는 걸 해주시는 것 같던데, 반납할 때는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예, 대리, 대리 반납은 이십 피트 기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예.
사십 피트는 오만 원입니다.
아, 삼만 오천 원, 사십 피트는 오만 원.
예, 오만 원, 예.
그러면 저번에 보니까 태풍 올 때는 차주분들이 부두가 다 끼기 전에 컨테이너를 떠야 되기 때문에 미리 픽업이라는 걸 요청하시던데, 그거는 뭐, 아, 컨테이너 넘버가 나오면, 그러니까 미리 여기서 업체에서 여기 보관소로 이동해 놨다가 부두가 이제 다 껴도 차주분들이 바로 싣고 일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예, 네. 남바가 먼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예. 네. 이제, 예. 예, 일하러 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그거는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이십 피트는 운송사, 그 개인 차주들한테 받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운송사에서 지금 저희가 선픽 요청을 받아서 이제 이십 피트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사십 피트 같은 경우에는 육만 원 받습니다.
예. 음. 아, 사만 원, 육만 원.
예.
아, 그거는 조금 더 단가가 세다, 그쵸?
예.
그건 왜 그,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까?
그, 그러니까 뭐 통이 다 깨끗하고 새 거면 좋은데, 예, 가서 통이 뭐, 뭐 정말 뭐 좋아가지고, 예, 한 번만에 또 떠올 수가 있는데, 뭐 두 번, 세 번, 많으면 네 번, 다섯 번까지도 바꾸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 데, 데미지가 났다거나 하면, 예. 음. 아, 그러면 빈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쉽게 말하면 복골복이다, 그쵸?
그렇죠.
아, 좀 깨끗하게 바로 걸리면 다행인데,
예, 라인마다 조금씩 틀리지만 그래도 픽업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예.
예, 픽업 기사분들이 대납을 좋아하지 픽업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픽업이 조금 더 어렵다. 아, 그래서 대납보다는 픽업이 단가가 높은 게, 아, 그래서 그렇군요.
네네. 예.
저는 뭐 제가 볼 때는 갖다 주는 거나 갖고 오는 거나 비용이 같아야 되는데 좀 다르다고 하셔서 그 부분을 한번 여쭤봅니다.
음, 그거는 이제 용차를 저희가 차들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이 이제 조금 더 수, 수고비, 운송비를 조금 더 가져가는 시스템.
예. 음.
그러시면 여기 지금 신부영 보관소는 규모가 어떻게 되죠?
지금 이천삼백 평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삼백 평.
예.
그러면 뭐 실제로 컨테이너를 갖다 놓게 되면 몇 개 정도가 가능한 규모입니까? 계산 안 해봤습니까?
뭐, 한, 그런 거 계산은 안 해봤는데 그래도 한 사백 개 이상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사백 개 이상은.
한 사백 개 정도가 적절한 것 같습니다.
음, 그 요즘 또 저희 지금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초인데 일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는 운송, 이거 하기 전부터 운송을 했지만 운송하면서 이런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저도 이래 저희 고객분들 보니까 요즘 일이 없어가지고 뭐 일하러 가야 되는데 차가 대기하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그럼 전사님도 지금 운송을 오래 하셨지 않습니까?
네.
운송도 하시고 보관소도 하시고, 뭐 향후 저희 컨테이너 쪽에 시장 전망은 어떻게 예상하시죠?
그냥 뭐 제 짧은 소견인데 뭐 내년까지는 안 힘들겠나.
예.
근데 그 내년만 잘 이렇게 잘 이렇게 견디고 하면은 차후에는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 저도 이천구 년부터 이래 부산에 왔는데, 제가 오고 나서 뭐 컨테이너 그렇게 좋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맞아.
갈수록 자꾸 어려워지시는데, 고객분들이 허리띠를 쫄라매고 더 쫄라매고 해서 지금에 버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부영보관소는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되죠?
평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십사 시간.
예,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토요일은 밤 열한 시까지.
예. 아, 열한 시까지.
예, 신항에서는 저희가 제일 늦게 지금 하고 있죠.
아, 이십사 시간 항상 상하차가 된다, 그쵸?
예, 토요일은 밤 열한 시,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일요일 휴무. 뭐, 일요일도 뭐 예약을 하시면 뭐, 저 작업이 한 번씩 된다고 그러던데.
예. 예, 일요일은 예약만 받습니다.
예약만.
예.
그럼 예약은 가면 전사님한테 바로 연락을 해야 됩니까?
예, 일요일을 예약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와서 딱 한두 시간 정도 나와서
아, 그러, 예.
다 해주고 가고 그런 시-,
아, 그러면 뭐, 밑에 전화번호 크게 하나 파드리겠습니다.
아, 예.
<laughs> 그리고, 아, 요건 뭐, 뭐 워낙 잘생기셔가지고, 뭐, 참 이래 봐도 참 잘생기셨습니다.
전화 욕 안, 욕 안 하는 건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이 업을 안 하실 것 같이 <laughs> 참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뭐 전사님 된 지, 안 지가 뭐 한 몇 달 정도 됐습니까? 뭐 됐는데, 제가 이래 보면 볼수록 느끼는데 참 멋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사무실에 가서 뭐 전표 한번 보고 작업하는 것도 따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사무실 들어가면 직원 있으니까 하고 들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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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예. 오늘 그 신부영 보관소 전 사장님을 만나 뵙고 보관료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이 부는 보시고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그때 다 또, 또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장님 같이 한번 인사하시죠.
네.
예. 스카니아 김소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